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의 말씀으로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누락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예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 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옷을 입고 나오나 속에는 누락질하는 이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사탄의 노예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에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도망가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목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아는 것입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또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열매는 뿌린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찢겨 불에 던져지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으로 예수께서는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아는 것입니다. 열매가 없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는 열매를 맺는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는 충성된 주의 일꾼이 되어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열매를 맺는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나서 심판의 때가 다가올 때 거짓 선지자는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거짓이 일상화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무서운 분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열매를 거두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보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우리가 열매를 거둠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자기를 나타내고 사는 사람들은 열매가 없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심판 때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를 바라보고 끝까지 열매를 거두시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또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열매를 거두는 자가 되어 주 예수를 끝까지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